저희 멕시코 1일차 출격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쵸?
네.
타코나 한번 먹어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인사.
안녕.
이제 실감이 좀 나?
네.
어때, 좋아?
좋아요. 머리 아픈 것만 빼고 아주 좋아요.
머리 아픈 것만 빼고. 저희 둘 다 감긴 거 있죠? 짜라라라따. 타코 먹으러 왔어요. 타코집. 뭐라고 주문했어?
그냥 추천해달라 그랬어.
진짜 맛있는 거. 모르고 같은 거 두 개씩 시켰어.
모르고는 아니고 정신, 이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아, 알고 있어? 둘 다 감기 걸려가지고 맛을 잘 안 느껴져요. 진짜 맛있는 거.
응.
잠깐 꺼줄래?
왜 욕할라고?
Klappa takten alla var var. Bullfest, bullfest hela dagen. Vetemjöl från livets grottekvarn. Bullfest, bullfest hela dagen.
소칼로 광장 왔어요. 머리가 너무 아프고 <laughs>
머리가 너무 아파요.
머리가 너무 아프고 근데 너무 멋있어요. 보실래요?
아, 진짜 멋있다.
커피 좀 마시고 정신 좀 차리려고. 하이루? 건물이 너무 멋져. 진짜 멕시코 안에 유럽.
조금 더 위로.
멋있다.
갑자기 누가 쳐갈까봐, 핸드폰 채갈까봐 잘 쳐다보고 있어야 돼.
우리 누렁소 오늘로
아,
3일째, 아니 4일째.
뭐 얘기하려고.
<laughs>
여기는 바로 멕시코의 유럽? 너무 예쁜데요, 그지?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이제 어디 갈까? 아니, 계속 웃고 있지 말고 어디 갈까? 아, 진짜 말 좀.
얼굴이 왜 이렇게 까맣지?
여기가 어두우니까 까맣지.
덥지가 않네.
쭈쭈 쭈쭈 쭈쭈
우와.
쭈쭈
짠짠.
쭈쭈
짠짠.
쭈쭈 쭈쭈.
짠짠.
열심히 찍어줘. 아니, 왜 풀러 다시 묶어? 묶어.
힘줘, 다리 힘줘. 그래, 봐 임마. 버스 와라, 버스 와라. 온다, 온다.
버스 온다. 여기는 또 다른 성당.
¿Cuánto cuesta? ¿Cuánto cuesta? 90. 90. 90.
뭐라고 물어봤어?
얼마냐?
Gracias, mi reina. Ahí nos estamos viendo, para su... Una de camarones. Sí, mi rey.
아, 90.
Gracias.
Sí, patrón.
Nombre, nombre.
Cóctel de camarón.
Cóctel de camarón.
아,
<laughs> Gracias. 네. 맛이 어때?
맛있어.
뭔가 약간 한국의 약간 매콤한 먹은 것 같아.
요시시한 맛이나, 요시시한 맛.
새로운 음료 도전. 콜라는 아닌데. 어때? 맛이 어때?
뭐지 이게?
맛을 솔직히 잘 알지는 못하겠는데 탄산은 탄산이고 약간 시나몬 느낌도 좀 나면서 무슨 과일 음료 같기도 하고 정확히 알 수가 없어.
그건가? 실론티 같은 그 레몬 그런 건가?
레몬 느낌.
홍차 있잖아, 실론티.
이름 봐봐. 그리고 지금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은데 화장실 한 번 입장이 얼마라고?
5달러, 5페소.
그래서 포기했어요. 참았어.
17 곱하기 5 하면은 85. 아, 잠깐만. 1달러, 1 미국 달러가 17페소니까 너는 5페소면 1달러의 3분의 1이야.
어쨌든 그래서 안 갔어요.
그러니까 1200원에 3분의 1이니까 400원.
끝! 라틴? 여기 뒤에는 라틴 타워고 요거는 박물관인 것 같아. Museum. 어딜 또 그렇게 꼈어? 어디 왔죠?
아, 지금 마트 왔어요.
대형마트 왔죠? 큰일 났다. 어떻게 들고 가? 멕시코의 첫 번째 날은 이렇게 마가리타와 치킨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체력이 좋지 않아서 이만 빠이빠이.
아직 치킨이 안 나왔는데요.
끊어요.
오늘의 영상 끝이라고 해놓고 이었는데
오늘의 영상 끝. Cheers. 짠! 진짜 끝. 안녕.
우리 찐찌버거는 얼음을 좋아한다. 커피 다 마시고 꼭 뚜껑을 열어서 얼음도 같이 먹는다. 이게 우리 찐찌버거가 먹는 모습이다.